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바로바로 포켓몬 언박싱 돌아왔습니다. 예, 저희가 그 이마트가 아니었다.
예.
여기가 롯데 아울렛이었잖아.
몇 개는 이마트, 몇 개는 롯데아울렛.
어? 그래?
얘는 이마트, 얘도 이마트.
아,
아이고 미안 미안.
근데 사실상 그냥 토이저러스에서 사왔다, 예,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
포켓몬 우리가 진짜 좋아하잖아.
맞아요.
보자마자 못 참고 사버렸어.
그리고 꼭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아니 이마트를 가니까, 그 이마트 토이저러스인가? 를 가니까
이마트에는 토이저러스가 아마 없을 거야.
뭐지 그러면?
롯데.
이마트는 뭐지?
이마트는 그냥 이마트.
아 그런가? 이마트 완구 코너를 가니까 이렇게 포켓몬 이것도 있었는데 이거 말고 가차도 약간 본인이 골라서 살 수 있는 게 있더라고. 왜 반응 안 해줘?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또 저희가 이마트에서 사온, 그리고 토이저러스에서 사온 포켓몬 굿즈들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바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자, 바로 첫 번째 포켓몬 피규어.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될까, 빈백 피규어? 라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가 맨 처음에 이거 대만에서 먼저 샀었거든요. 그때 우리가 피카츄를 뽑았었지.
그치, 그때는 랜덤이었고 이거는 확정입니다.
여기 지라치, 이브이, 자말라, 잠만보, 이상해씨, 피카츄 이렇게 들어있고, 저희는 이브이, 이상해씨, 지라치 이렇게 세 가지 구매를 했습니다.
바로 뜯어볼까요?
좋아요.
근데 이거 퀄리티가 생각보다 좋아서 괜찮았는데, 슉! 아, 안에 빈백도 있어.
아, 있어?
어, 귀엽다.
와.
빈백 좀 보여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안에 그 진짜 실제 빈백이 들어가는 그 메모리 폼 또 오돌토돌한? 그게 진짜 들어있어.
아, 맞아.
진짜 빈백이에요 이거는.
어? 내가 엄청난 걸 발견했어.
왜? 뭐?
이 멀티 쿠션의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나와 있거든? 보니까 손목 보호 쿠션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핸드폰이 더러울 때 극세사로 닦을 수 있대.
어. 어? 아, 여기 바닥이 그러네. 극세사 재질이에요. 여기 위에는 빈백 그 약간 메쉬 재질인데 아래쪽에는 스웨이드 재질이어가지고,
<laughs> 슥슥슥슥슥슥슥.
오, 깨끗해졌어! 이런 게 있었구나. 아, 근데 실제로 좀 느낌이 좋아.
신기하네. 맞아, 느낌 좋아.
다다다다다 EV! 오! 오!
오!
야, 이거 퀄리티 진짜 좋다. 이거 봐요.
귀여워.
진짜 퀄리티 너무 좋은데?
그니까.
아니, 도색이 약간 털 쪽에 살짝 아쉬운 게 있는데 얼굴 도색이나 귀 도색이 괜찮아서, 이거 봐, 화면이 너무 잘 잡혀. 너무 귀엽지?
아, 귀여워.
그리고 이거를 빈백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와, 미쳤다.
짜잔. 진짜 귀엽다, 근데.
와, 진짜 귀여운데?
너무 귀엽다. 참고로 피카츄는 지우 모자를 쓰고 있는데 이 지우 모자가 너무 커서 별로 안 귀여웠어요, 솔직히.
너무 커요.
근데 이브이는 퀄리티가 너무 좋다.
너무 귀엽다. 그니까.
요건 대성공.
대대성공. 또 이브이가 오빠가 좋아하는 또 포켓몬이어가지고 대대성공입니다.
다음은 후시기다네.
이상해씨. 후시기다네.
맞죠?
이야.
일본 이름. 빈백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민트 모찌처럼 생겼어요. 메론빵 같다.
나 하나, 둘, 셋! 오! 아, 뭔가 <laughs> 슉!
오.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laughs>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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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laughs> 아, 이거 봐. 이쁘게 생겼어.
아, 귀엽네. 아, 퀄리티 진짜 좋다.
짜잔!
오.
오!
괜찮네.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보시면은 근접해서 근접샷 보여드리면 도색이 막 어긋나거나 일그러지거나 그런 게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 가격대 치고는
아주 괜찮다. 참고로 이게 가격이 6,000 얼마였나?
그거밖에 안 했나?
그 정도였던 것 같아.
아, 진짜?
비싸봐야 8,000원이었더니 8,000원까지는 안 갔던 것 같고 6,000원대였던 것 같아.
6,000원대였던 것 같긴 하다. 맞아. 근데 6,000원 퀄리티에 이 정도 피규어에 빈백까지 있으면은 이거는 개이득.
그치. 사이즈도 크고 요즘에는 가챠 하나만 해도 진짜 비싼 건 7,000원 막 이러잖아.
맞아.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지라치. 핫!
지라치.
지라치 색깔은 분홍색.
무슨 색이게? 봤어?
어? 아니, 여기 분홍색 있으니까.
아, 정답!
<laughs> 아, 약간 야돈이 누울 것 같은 그거다.
삥꾸입니다. 아, 야돈도 귀여웠겠다.
아, 귀여워.
오! 아, 예쁘다.
와, 이거 진짜 귀엽다. 제가 지라치를 진짜 좋아하는데,
오! 근데 퀄리티가 진짜 좋다.
도색도 굉장히 좋고요. 이쪽에도 이거 약간 살짝 살짝 말랑말랑한 느낌이야.
그래? 나도 만져볼래.
근데 부서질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뭔가 세게 하면은.
안 부서질 것 같은데?
페투치니 같은 그런 뭔가.
약간 <laughs> 파스타면 살짝 알단테로 삶은 것 같은 느낌?
쇽.
아, 귀여워. 세 개 이렇게 들어볼까? <laughs> 짜잔.
아유, 잘 샀다.
이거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잠만보도 귀여웠는데 이때 뭔가 잠만보까지 사기에는 양심이 허락을 안 했어요.
<laughs>
그래서 양심상 이게 세 마리만 집어왔는데 잠만보도 귀여워요. 자말라는 좋아하는 사람들 있으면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이지만 저희는 패스. 다음은 짜잔!
이거는 포켓피스라고 해서 이제 여기 보시면요.
멍멍이, 피츄, 피카츄, 나물빼, 팽돌이, 얘가 야스불, 야오, 아, 야스퍼.
이 친구들을 묶어서 포켓피스라고 하고 약간 좀 애기애기하게 만들어서 뭔가 만든 그런 캐릭터 디자인인데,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될까? 그런 실바니안 같은? 뭔가 집 꾸미기에서 뭔가 이렇게 친구들 이렇게 세워놓는 그런 용도의 건데, 이게 보면 엄청 크잖아요. 그리고 안에 이렇게 뭐 가구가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가격이 단돈 10,000원이었습니다.
만원!
원래 정가가 17,000원이었던 것 같은데 이게 보시면은 박스 파손 상품이었어요.
뜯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 아픈 친구 우리가 데려오자.
<laughs> 냉큼.
그래서 단돈 10,000원에, 10,000원이면 진짜 이득이야.
엄청 이득이지.
그래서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박스 디자인 보면 뒤쪽에 이런 식으로 약간 만화책 약간 사진첩처럼 이렇게 나와 있어.
그래서 다 모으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집이 하나가 완성되는 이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끼워서 방 하나하나를 만드는 느낌이에요.
이게 진짜 문제가 뭐냐면요, 이거 하나 사면은 이거 이제 시작이야. 이거 큰일 났어 난.
귀여워. 안에 이것도 있어.
아하.
구성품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들어있는데 여기다가 적은 것도 귀엽다. 아, 참고로 저는 이거 한번 뜯어봐서 아는데 얘도 프라모델이에요. 인형이 아니라 맞아.
그래서 하나하나 뜯어야 되잖아.
그래서 조립을 해야 돼, 하나하나.
A few moments later.
완성!
완성!
이게 약간 뭔가 좀 허접한가 싶었는데 <laughs> 생각보다 괜찮아.
러그가 스티커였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 오히려.
그러게, 러그도 그 박스여서. 근데 오히려 반대로 말해보면은 커스텀해?
뭐 그렇긴 하지. 근데 이 피규어 두 개 들어있는데 일단 10,000원이다? 그거는 싸비득이죠?
아, 그건 맞지. 이미 이거 피규어 하나하나 5,000원, 5,000원만 해도 가차 5,000원 돌린다고 생각해보면 괜찮고, 집은 이제 공짜 같은 느낌이니까 소품이랑 괜찮은 것 같아.
그렇지.
이거 좀 약간 여러 개 사서 진짜 아파트처럼 꾸미면 진짜 이쁠 듯?
여기에 그냥 이거 말고 자기가 사놓은 가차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 올려놔도 약간 예쁠 것 같아.
똑똑똑 계세요? 누구세요?
키
누구세요? 저 왔는데요.
왕크다, 왕커.
안 들어가져요.
안 들어가세요.
들어갈래요.
그래서 이런 시리즈를 사면 이런 피규어들이 안에 하나씩 들어있어요. 그래서 얘는 연번이 야스파 버전이고, 뭐 피추, 피카츄 버전도 있고, 나물빼미, 팽돌이 뭐 이렇게도 있고.
오늘의 마지막 제품 포켓프라 퀵이네 얘는.
퀵? 그러게. 얘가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이에요. 짠! 요즘에 스칼렛 바이올렛 하면서 이 팔데아 지방 스타터 포켓몬들이 나왔는데 야오아랑 꾸악스. 그래서 그것도 저희가 사서 뜯었거든요. 근데 얘가 또 따거가 또 새로 나와가지고 구매했습니다.
근데 이게 퀵인 이유가 진짜 1분이면 조립할 수 있어, 내가 봤을 때.
<laughs>
조각이 몇 개 없어요, 이 친구는.
그러게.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저번에 막 영상 찍었던 그런 EV 이런 영상도 있으니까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위를 눌러주세요.
그렇습니다. 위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너무너무 갖고 싶어 했던 메타그로스 포켓프라인데 누리가 이거 살 때 오빠 그런 거 왜 사? 라고 했지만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멋있어서.
근데 퀄리티 좋긴 좋아. 좋긴 좋은데 저는 메타그로스보다는 가디안이 조금 더 예뻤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럼 이거는 각자 알아서 만듭시다.
그래?
A few moments later.
근데 왜 부품이
좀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 부품인데?
4개, 하나 둘 셋 4개가 이게 뭐지?
이거 아니야?
어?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여기 안 했대요. 여기 안 했대요.
뭐야? 아, 그게 있었구나.
여기 안 했대요. 내가 먼저 끝나지롱. 짜잔! 퀵이 먼저 끝났지롱.
<laughs> 나도 완성? 메타그로스보다 크다, 뜨아고가. 이거 원래 훨씬 커야 되는데.
까불지 마려?
내 머리 위에 타보지 않을래? 따고야? 합체.
그치.
불강철.
불은 강철을 녹인다고.
우용.
우유.
자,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10,000원, 10,000원, 7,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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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000원?
대략 그 정도 금액입니다. 그럼 총
약 5만원 정도? 나쁘지 않은데?
5만원의 행복. 짜잔. 이 포켓프라는 커플들끼리 약간 시간 보내기에도 좋은.
그냥 딱 사서 카페에서 라이트하게 조립하기 좋은, 막 이것저것 막 꺼내지 않아도 돼서.
맞아, 손으로 그냥 해도 되고 그냥 쓰레기만 좀 잘 처리하면 얘 귀여운 이 친구들도 하나씩 데려갈 수 있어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다. 여러분들도 꼭, 아, 참고로 이 포켓프라는 일본 여행 가시면 싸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그러면 안녕.